자, 녹화 시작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돈 버는 방법도 가져왔고 대부분 알고 있는데 자주 안 하는 이 대전 퀘스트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막 3승 이런 조건이 있었는데 이제 6판 플레이만 하면 이렇게 투지의 물약 10개를 주기 때문에 매우 개꿀인 퀘스트가 되었습니다. 이거 하는 방법이랑 돈 버는 방법 함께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이런 식으로 대전 돌려주시고요. 네, 대부분 투지 퀘스트를 사람들이 컴퓨터에 켜놓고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시간이 남는 분들은 그냥 먼저 때리셔가지고 게임 빠르게 끝내주시면 훨씬 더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을 승리하면은 보상을 추가로 더 주기 때문에 이렇게 간편하게 이겨주었고요. 이렇게 AP를 추가로 더 주기 때문에 여러 캐릭터를 참 많이 돌렸어요. 컬렉션 보시면 여러 개가 있죠. 캐릭터 단위라서 싹 다 모아서 받아서 팔아주시면은 개이득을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싹 다 모아서 가격 차이가 좀 있긴 한데 이거는 제가 싸게 판 것도 있고 시청자분들이 그냥 싸게 주면은 바로 사가신다 해가지고 빠른 영상 촬영을 위해서 조금 싸게 파는 부분도 있습니다. 투지의 물약 자체가 가격 변동이 되게 심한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판매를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투지의 물약 판매된 거 싹 다 받아주겠습니다. 오, 상당히 벌써 많이 벌렸어요. 근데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 캐릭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캐릭터인 이제 질풍의 사과, 아까 대전 승리해서 번 AP로 사과로 바꿨기 때문에 부가 수익이 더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연금술사 와가지고 AP에서 사과를 구매할 수 있어요. 대부분 유기농 사과, 뭐 초인의 사과, 돌사과 해가지고 사과를 섞어서 더 비싸게 팔거나 하기도 하는데 저는 질풍의 사과에 올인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과 팔리지 않았을 경우에 질풍의 사과는 제가 던전을 돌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손해가 없거든요. 초인의 사과는 따로 사용을 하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질풍의 사과만 여러 세트를 판매해 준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좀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영상에 보신 것보다 훨씬 더 많긴 한데 이렇게 다 쓱쓱쓱 팔아주었습니다. 또 있어요. 또 어우 많다야. 이제 부캐에서 모은 돈을 한꺼번에 한번 받아볼게요. 오, 은행에 돈 많이 쌓여있네. 기분 좋다. 아, 근데 이렇게 많이 쌓일 줄은 모르긴 했는데요. 상당하긴 하네요.